아, 그리고 여기 방수액이 이제 빗물이나 어떤 걸 유입을 막고 또 시트의 역할은 또 주로 어떤 역할을 합니까?
네. 이 시트가요, 바닥면에서 진행되는 균열을 일단 막아주는 거고요.
네. 아, 균열이 그럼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요.
네.
네네. 아, 네.
이 시트가 바닥면에 완전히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건조가 되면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부착이 되면서 진행된 균열이 더 이상 발생되지 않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시트가 방수액을 머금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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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이 시트의 두께만큼 방수 도막 두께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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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다른 일반 그 우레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레탄과 비교해서 뭐 성능은 월등히 더 좋은 것 같은데 수명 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수명은 우레탄에 비해서는 데이터상으로는 한 3배 정도가 높고요.
오,
우레탄의 공법의 단점이 뭐냐면 이건 벽면이 도막 두께가 나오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아, 우레탄이요.
예, 우레탄 방수가.
아, 네네.
왜냐하면 우레탄 방수는 액체로 되어 있잖아요.
네네.
액체를 바르면 이게 벽체이기 때문에 붙어있지 않아요. 근데 저희 루프가드 공법은 시트가 방수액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경사가 있어도 방수층의 도막 두께를 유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 그러면 월등한 성능이네요. 다른 방수 자재에 비해서.
네, 타 방수보다 저희 루프가드가 최고입니다.
안 할 이유가 없겠습니다.
네, 루프가드를 안 하시면 손해죠.